샬롬, 반갑습니다. 삶을 말씀으로, 말씀으로 삶을. 우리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를 온전하게 잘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일월 십삼일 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등장하는 이 가나안 족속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지금 모여서 무엇을 하느냐? 한 마음으로 모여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고 있다. 자, 여기에 있는 기브온 사람들은요, 아이성을 점령한, 그리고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 강력한 성들도 이스라엘 손에 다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그들도 살아보고자 속임수 그리고 변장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화친을 맺고자 하는 것이었죠. 자, 이들은 낡은 옷과 곰팡이 핀 떡, 헤어진 신발로 자신들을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처럼 꾸몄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우리와 화친해 주십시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그들의 말을 들었고요. 겉모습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를 하지 않았는데요. 오늘 십사 절 말씀이에요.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했다. 자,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항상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하지 않았죠. 그 결과 기브온 사람들의 이 속임수를 간파하지 못하고 그들과 언약을 맺게 되는데요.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다면 동일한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와 판단은 제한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는 완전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을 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은 낡은 옷과 곰팡이 핀 떡으로 자신들의 정체를 숨겼던 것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들의 외형만 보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겠죠. 세상은 우리를 속이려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헌법이 있는 것이겠죠. 이 법을 기준으로 삼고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신앙인들은 무엇을 보고 판단을 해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겠죠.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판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은 기브온 사람들과 언약을 맺은 후에 그들이 아주 가까이에 살고 있던 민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아주 가까운 이웃과 이 가나안 땅의 민족과 화친을 맺고 나니 이들을 어떻게 다 쫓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했다. 이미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과 싸울 수 없었습니다. 근데 비록 이 실수가 이스라엘에게 아주 큰 부담을 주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을 통해서도 일하셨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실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회복의 길이 열린다는 것이겠죠. 과거의 실수로 인하여서 좌절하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앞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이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판단은 불완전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겉모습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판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실수를 용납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결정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